영화 신과 함께 제작사 덱스터 스튜디오 방문. 서울는 연합뉴스 이웅 기자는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십칠 일 지난해 최고 흥행작 영화 신과 함께 의 제작사인 덱스터 스튜디오의 서울 상암동 본사를 방문해 노동시간 단축 상황을 점검했다. 도 장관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정부 시책을 적극 수용하려는 영화업계의 노력에 감사를 표한다 고 밝혔다. 영화계 애로사항 청취하는 문체부 장관, 서울는 연합뉴스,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십칠 일 서울 마포구 덱스터 스튜디오에서 열린 영화계 관계자들과의 간담회에서 노동시간 단축과 관련한 현장 의견을 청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 일 문화체육관광부 제공는 연합뉴스 피에이치오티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어 혁신을 통해 부가가치를 높이고 신성장 동력을 창출한 영화기업들의 노력이 정부 정책 기조인 사람 중심, 지속성장 경제 구현을 실현해 줄 것으로 기대한다며 격려했다. 도 장관은 영화 제작 현장에서의 노동시간 단축 방안과 애로사항 등을 들었다. 덱스터 스튜디오는 시각효과, 브이에프엑스 기술로 혁신 성장과 일자리 확대를 이룬 대표적인 영화 제작사로 꼽힌다. 현재 고용인원이 삼백삼십오 명으로 국내 영화 제작사로는 가장 많다. 영화 미스터고 위 동물털을 생생하게 구현하면서 기술력을 인정받아 중국 시장 진출에 성공했으며 브이에프엑스 기술 분야에서 아시아 최고 기업으로 성장했다. 영화계 관계자들 만난 도종환 장관, 서울는 연합뉴스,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왼쪽, 이십칠 일 노동시간 단축 등 관련 현장 대응 및 애로사항 청취를 위해 서울 마포구 덱스터 스튜디오를 방문해 영화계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 일 문화체육관광부 제공는 연합뉴스 피에이치오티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에이비유엘엘에이피아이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 일 십육 시 이 분 송고.